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인터뷰 김탄입니다. 한인 정치력 신장에 대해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불과 이십, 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한인 정치력은 전무했습니다만은 이제는 한인 정치력이 대단히 어, 든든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멀기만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런 가운데 뉴저지 리치필드에서 한인 동포가 시장 후보로 나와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오늘 그 주인공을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축하를 해야 될지 반가운 일인지 모르지만은 아무튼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오랜만에 뵙긴 뵙습니다.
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냥 뭐, 뭐, 코비드 이후에, 어, 뭐, 복합적으로 여러, 뭐, 여러 가지 뭐 문제도 많고.
네, 힘든 일도 많아 있었죠.
예, 예, 그렇죠. 뭐, 뭐, 저만 힘든 게 아니라 우리 뭐 동포사회 전체가 다 힘이 드니.
음. 뭐 시의원 리치필드에서 삼선 의원 구 년 동안 하셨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 전에, 그 전에 또 이제 봉사한 것까지 하면 한 십이 년 정도 이제 타운 봉사를 열심히 했죠.
음, 많이 바쁘셨는데. 음. 그래서 이, 그렇죠. 뭐 가, 약 각종 planning board에서 또 활동도 많이 했죠.
그렇죠.
근데 그동안에 뭐 시장 후보로 출마하려고 얼굴 안 보여주셨나 봐요.
아, <laughs> 그건 아니고, 아, 고민을 좀 했어요, 사실.
네. 네.
아, 이게 그 어디, 어디 한 타운의 대표 리더로서 그 해야 될 막중한 책임과 의무가 이게 그 수반이 되기 때문에 뭐 그걸 함부로 쉽게 결정할 수 없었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엊그제 그 타운 카운티인가요? 카운티의 시장 후보 등록을 마쳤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예, 유월 십오일 날 등록을 했죠.
네. 어, 벌써 두 달이 됐네요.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무소속으로 등록을 했더라고요.
<laughs>
민주당으로서 그 구 년 동안 그 활동을 하셨는데 십이 년인가?
그랬죠. 예, 예.
예. 왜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시게 됐어요?
그 현 정권이 그 어떤 정책적인 배려나 어떤 그 소수민족에 대한 그 어떤 그 배려, 그 다음에 노인복지, 네.
배려 이런 게 좀 부족하다.
기타 등등 어떤 자기 개인의 권익만 위해서 이거 추구를 했지 음. 타운 발전이나 어떤 뭐 시정 개선 이거는 전혀 고려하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그들과의 어, 내 정치적인 노선과 좀 다르기 때문에 아, 독자 노선을 걸으셨군요.
그래서 많이 달랐죠. 예, 많이 달랐죠.
결정하셨군요.
예, 그래서 그 지금 제가 추구하려고 하는 것이 십 년 전 초선 당시에 했던 그 계획하고 사실 아, 별 차이가 없습니다.
어. 네. 예.
그래서 그걸 제가 시장으로 출마함으로써 이거를 한번 어떤 새로운 개혁에 어떤 그 시간을 맞아볼까 하는 그런 각오에서 그랬죠.
그게 이제 출마가 동기가 되군요. 그게 무소속으로 출마한 계기와 또 시장 후보로 출마한 계기가 된 거네요.
동시라고 봐야죠.
예.
왜, 왜, 뭐 물과 기름이 어울릴 수 없듯이
음. 좀 더 문제점이 있었다면 또 어떤 문제점이 있길래 그렇게 독자 노선을 그 걷는데 결정을 하셨나요?
여러 가지 법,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죠.
음.
그
문제점이라면 한 두 가지만 짚는다면.
일단 제가 생각하는 어떤 그 타운 정책하고 그들이 실행하려고 하는 어떤 개인적인 영리 이익 추구하는 그 노선이 전혀 극과 극이라 아, 서로 이 합의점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네.
그런 관계로 독자 노선을
보통 개발이라든가 이런 걸 좀 늦고 좀 그렇죠. 리치필드가 뭔가 좀 이렇게 혁신적인 개발 같은 것들이 빨리빨리 이루어지지 않더라고요.
주변 타운에 비해서 전혀 없다고 봐야죠.
네. 그렇죠.
그 문제가 그게 현재 리치필드가 사용을 하고 있는 land 그 대지 사용 법규가 아직 어, amend가 안 돼 있어요.
네.
육십 년대 거를 지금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엄,
네. 규제 같은 것도 좀 뭔가 좀 제대로 이렇게 이십일 세기에 맞는 그런 플랜 같은 것들이 없는 것 같아요.
당연하죠. 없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를 하려고 하는 것은 제가 이제 마스터 플랜을 그 당시도 했지만 일단은 어떤 그 법안을 바꿔놓는다고 하면 그 투자를 하시는 어떤 투자사나 개발사가 쉽게 접근을 해서 빠른 시일 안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음. 네. 음. 음. 예전에 그 시장인가 무슨 뭐 부패 부정한 그런 딜이 있어 감옥에 간 적이 있었죠.
<laughs> 한번, 한번 체포가 됐었죠.
조사를 받은 적이 있던가요? 에프비아이로부터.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뭐, 뭐, 그 뇌물수수죄는 성립이 안 됐고 나중에 이제 무죄로 풀려나서 현재까지 시장을 유지를 했던 거죠.
네. 네. 음. 거의 인구가 지금 한 만 명이 넘나요?
인구가 현재 한 만 천오백 명에서 한 만 이천 명 사이 정도 됩니다.
네, 거기 그 한인 인구가 몇 명이나 돼요?
어, 전에 칠, 팔 년에 비해서는 조금 인구가 좀 줄었습니다. 지금 현재, 어, 제가 이제 캠페인을 하면서 가가호 방문을 하면은 좀 더 구체적인 데이터가 나오겠지만 현재 추산으로는 한 삼십삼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삼십오 퍼센트예요.
예.
그러면은 뭐 한 사천여 명 정도 된다는 얘기네요. 사, 오천?
야, 사, 오천 정도. 예.
어, 꽤 많이 있네요. 음, 한인 발리 팰리세이드 팍, 팰리세이드 팍. 한인 최대 밀집지역이라고 하는 바로 그 옆에잖아요.
여기하고는 <laughs> 비교를, 예, 예, 근데 거기하고 비교하기는 좀 어렵고.
그죠? 아니, 이제 바로 옆에 타운.
그렇죠. 예.
우리 이제 외곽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잖아요. 이제 팰리세이드 파크 하면은 대충으로 아시는데, 리치필드 하면 어느 타운이지 하는데, 어, 사우스 쪽으로는 리치필드, 노스 쪽으로는 레오니아, 그렇죠?
그렇죠. 예. 네네.
동부 쪽으로는 어, 포트리, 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좀 설명을 하면은 어, 외곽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쉽게 이해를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네,
펠파크 기준으로 해서, 예. 포트리가 있고. 네네. 근데 그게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게 그 H마트라고 하는 대형 마트가 있는데 리치필드 안에 그 예, 그런데
리치필드, 예, 예, 그렇게 하면 더 쉽게 알 수 있을 수 있겠네요. 예, 그 개인 특정 이제 마켓 이름을 대다 보니까, 예,
리치필드가 이게 뭐 어디 구석에 있는 그런 동네로만 <laughs> 알고 있으니 이해가 잘 안 돼요.
네. 어찌됐든 한인 대형 마켓이 들어오고 그 몰에 한인 상권들이 많이 형성하고 있어서 어, 아마 지역 경제 발전에도 그렇고 세수, 타운 세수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네. 아니 그 리테일은 타운 세수하고 관계가 없고요.
음. 아, 그래요?
타운은 이제 그 부동산세만 이제 그 거기에
네. 근데 부동산세가 상당히 그 최근 몇 년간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리치필드가?
제, 저, 어, 이제 제가 사는 집 같은 경우를 비교하면 네 배 정도 올랐습니다.
네. 네 배요?
예, 약.
아니, 그렇게 올라도 되는 건가요? <laughs>
왜 그런가 하면 이제 세수의 삼분의 이는 이제 그 학교 운영비로 쓰는데 이 인구 비례에 봐서 학교 운영비가 사실 많이 들어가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근데 학교도 보니까 이번에 뉴저지에 뭐 이십 대 학교를 선정을 했는데 그 리치필드는 들어가지도 않았던데요? 뭐 펠팍도 안 날아갔지만.
아니 그게 문제예요.
예.
그 종전에는
예.
어, 뉴저지 십 대 하이 스쿨 안에 들어갔었어요.
네.
그, 예, 예, 예.
그랬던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요.
그런데 학교의 그 어떤 그 운영 관리 체제가 너무 형편없어지다 보니 이, 어, 한인 인구가 삼십팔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 육박을 했었는데 그 대학을 지금 꿈꾸는, 그러니까 대학을 가는 고등학교 그 자녀들 가진 그 한인 학부모들이 많이 떠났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마 인구가 많이 교체가 됐을 거예요.
음.
좀 그 오십오 세 이상 그 아이들 없는, 어, 자녀들이 없는, 뭐 자녀가 있다 하더라도 성인들 그런 세대로 아마 많이 교체가 됐을 거라고 저는 지금 판단하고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정치도 교체가 좀 돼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당연히 교체가 돼야죠. 예.
행정부도 교체되고 한인 경찰도 없잖아요.
한인 경찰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도 우여곡절 끝에 초기에는 이제, 어, 제가 선임을 해서 제가 police commissioner로 있을 당시에 선임을 해서 얘를 정식 경찰로 하여하지 않아서 편법으로 이제 포, 아, 펠팍 경찰로 제가 이제 좀 보내서 임무를 이제 수행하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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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행정부 직원들이 좀 한인들이 있나요, 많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예.
그래도 펠팍은 잘하네 못하네 하더라도 한인 경찰이라든가 한인 행정부 직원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게, 그게 강-, 상당히 중요한 게 인구 비례에서 또 여기 또 한인뿐만 뭐 한인들이 또 영어가 또 소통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럼 어느 지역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예, 예.
네.
근데 어떤 그 커뮤니케이션, 그 내가 표현하는 의사 전달이라든지 요구, 내가 어떤 행정적으로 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게 거의 단절이 되다시피 하니까 이 공무원 그 어떤 관공서의 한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와서 이제 그 말씀하시는 게 너무 불편하다 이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세금을 가지고 자기네가 봉급을 받고 있는데
그 우리가 힘이 있어야 돼요.
꼭 뭐, 뭐 소리를 치고 막 뭐 나무라듯이 뭐 이렇게 하면 이거는 시정이 돼야 되는 문제예요.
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우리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는 정치력 신장을 해야 된다.
반드시. 당연히 예.
우리의 정치력이 향상이 돼야 된다라는 그런 취지에서 이번에 시장 후보로 출마를 하셨는데 공약을 몇 개 내놓으셨어요.
그렇죠.
음, 제가 그 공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고 나서 제가 설명을 듣겠는데요.
네네.
세수 확보를 위한 마스터 플랜, 어, 신개념 시니어 주택, 세 번째로 시니어 daycare와 시니어 센터 건립.
예.
시니어 센터가 없습니까? 어, 그렇습니까?
없습니다. <laughs>
교육 수준 질적 향상, 금방 이제 우리가 교육 문제 얘기를 했는데요.
예.
고품격 주민 서비스 이렇게 예. 얘기했는데 이게 세수 확보를 위한 마스터 플랜이라는 게 뭔가요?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자, 간단히 설명하면 우리가 주변 타운에 비해서 대지가 많습니다.
네.
큽니다. 그리고 주변 타운에 비해서 우리가 가진 게 있다면 창고 지역뿐이 없어요.
네.
그 지역을 어, zoning과 어, 어떤 법규를 바꿔서 그 지역을 전체 개발을, 개발이 될 수 있는 그런 플랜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 지역 개발을 하기 위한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계시다.
예. 예. 그래서 거기 위, 거기 그 어떤 그 density, 그러니까 고도 제한을 좀 풀어서 좀 높은 빌딩도 들어오고 거기에 어, 추가로 이제 뭐 상용화를 시키겠다는 거죠.
음.
그, 그럼으로써 거기서 발생이 될 수 있는 세금이 엄청납니다.
네. 음.
예.
그렇죠. 그 지역 경제에 이제 발전을 시키는 거죠.
그렇죠.
아까 이제 강조, 제가 공약 중에 하나 시니어 주택 같은 것도 개발이 될 수 있는 것이 되겠죠. 그런 부분이 이제 시작이 되면서
그래서 그거를 저 법규로, 그러니까 zoning을 설정을 해서 그 안에 그 투자자나 개발사들이 시니어 아파트를 와서 건설을 할 수 있다고 하면은 저는 타겟이 그게 affordable house 저소, 저소득층이 아니고 음.
음.
오십오 세 이상 그, 그, 를 대상을 해가지고 그 좀, 어, 신개념을 도입을 해가지고 그 안에 이제 예.
그게 그 시니어 주택 개발입니까? 아, 그래서 신개념이라고 했군요.
그래서 그 안에 네네 그 안에
그리고 시니어 daycare와 시니어 센터를 건립을 이제 하겠다고 하던데 거기 시니어 daycare라든가 센터가 없습니까? 보통 웬만한 타운은 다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없어요. 그, 그게 이제 신개념이라고 하는 게 그걸 조합을 해서 그 안에 의료시설까지 제가 추가를 하는 거고요.
아하, 거기까지. 아하, 중요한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리치필드가 뭔가 개혁이 이루어져야 되겠군요.
예. 당연히
아, 이번에 시장 후보로 출마해서 꼭 그런 부분에 크게 좀 기여할 수 있는 일이 좀 됐었겠는데 교육 수준, 뭐 아까 그 좀 지적을 했는데 좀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뭔가 한인들도 많이 사는데, 한인 자녀들도 많이 다니는데
아무래도 예, 그렇죠. 요 최근에 그 한인뿐만이 아니고 타민족들이 많이 그 리치필드로 이사를 지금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그 자녀들도 교육에 대한 어떤 열정과 이게 예, 예, 굉장히 높으니까,
어느 부분이나 그렇죠. 예. 자, 끝으로 이제 고품격 주민 서비스, 이게 뭡니까? 뭐 고품격 주민 서비스.
자, 아까도 그 제가 중간에 말씀드렸지만 네. 이 타운 어떤 그 공무원들이 그 주민들을 대하는 태도가 지금 굉장히 좀, 어, 질적으로 향상이 안 돼 있어요.
야, 음, 뭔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 거기에 의사소통이라든지 어떤 행정 처리, 시간, 뭐, 예.
서비스가 제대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그렇죠? 어, 뭐 이중 언어를 갖다 이중 뭐 또 행정 서류 뭐 문자 시킬 수 있는 그런 것도 좀,
그래서 그 이제 공무원들도 이제 정기적으로 인성교육을 좀 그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그 인구에 비례해서 공무원 숫자가 사실 적습니다.
네, 인성교육도 그렇고,
그리고 그 마스터 플랜을 이제 그를 이제 그 예상을 하고 거기에 맞게끔 그 숫자, 내가 당시에 내가 숫자, 공무원 숫자도 점점 내려갈, 예.
음, 네, 좀 그런 부분들이, 예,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그럼으로써, 그럼으로써 이게 발전이 되면 결국 이 주변 타운의 리치필드가 어떤 한인 사회 허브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개념도 갖고 있습니다.
음, 네. 내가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 하더라도 나를 지지해주는 세력이 없으면 어려운 것이 또 정치 아닙니까? 모든 일도 마찬가지가 되겠지만은, 예, 어떻게 뭐 우리 데니스 심 후보를 이번에 좀 지지하는 세력이 있습니까?
당연하죠. 혼자 못하죠. <laughs> 우리가 다민족이 유입이 되면서, 그러니까 요번에 이제 그 제가 petition file을 하면서 서명을 좀 받으러 다녔거든요. 짧은 시간 동안.
네.
어, 그분들이 요구하는 사항들, 그리고 그분들이 저를 지지하는 이유들, 그래서 보면은 뭐, 예.
음. 심 후보를 지지하던가요? 그게 가장 중요하죠.
예, 예.
주민들이 가장 나를 지지한다는 자체가 가장 중요한 것이죠.
이제 그래서 저는 이번 선거 전략이 뭔가 하면 이제 추가로 뭐 짧은 시간에 제가 말씀드려야 되겠지만은, 우선 기본적인 한인표가 한 천사백 표가 있는데 최대한 이제 그분들을 투표를 하도록 유도를 하는 것과,
음. 음. 한 팔십 퍼센트만 하면 좋겠는데.
제가 목표는 어, 지금 천팔백 표입니다.
예. 천팔백 표.
예, 예.
그럼 당선권입니까?
당선권이죠. 근데
한인들이 팔십 퍼센트 하면 한 천이백 퍼센트는 이백 표 정도는.
뭐 근데 그, 그 거기까지는 기대를 못 하고 다 투표를 안 하니까, 다음에 그 민주당에서 또 저를 지지하는 표가 있고 또 공화당에서 지지하는 표, 그렇죠.
아, 네. 아, 할 겁니다. 네. 네. 그동안 뭐 한 구 년, 십이 년 정도 활동하셨으니까.
그래서 총 한 천팔백 표 정도 되면 어, 과거의 그 데이터를 보니까 뭐 맥시멈 받은 게 이제 뭐 빅 티켓이 있어도 천오백 표 정도니까 이번에 천팔백 표라고 하는 건 다는 받을 수가 없지만 그 정도를 목표로 해서 최대한 이제 표를 받자라고 하는 게 이제 예, 거기에 이제 전략은 우편 투표를 유도하는 겁니다.
네. 네, 꼭 될 거라고 생각하고. 네.
그래서 우편 투표를 많이 참여시켜서 투표장에 안 가니까 예, 자기가 메일을 받아서 그걸 뭐 봉투 보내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유도하려고.
네. 뭐 전략적인 것은 뭐 광고 마케팅이라든가 이런 것도 활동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선거 캠페인을 잘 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아, 그거는 이제 뭐 그게 이제 앞으로 뭐 미디어가 없이는 이게 <laughs>
네. 그렇죠. 물론 정부도 또 많이 이제 지원할 거라 생각하는데, 근데 본인이 시, 이거 앞에 놓고 이런 말씀 드리면은 예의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본인이 시장 자격이 있다 생각하세요?
과거에 십여 년 정도 경험과 어, 또 지지 세력들의 그 성원과 이거 어, 복합적으로 한다면 저만큼 정, 정책적으로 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는 후보가 없습니다.
<laughs> 음. 네.
현재. 전 그건 자신 있습니다.
그래요.
예.
자신감이 있으면 좋습니다.
예.
미국에 몇 살 때 오셨어요?
서른두 살 때 그렇죠.
서른둘. 예. 지금 이민 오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지금 삼십칠 년째가 되죠.
네, 그럼 나이가 이제 한 칠십 정도 되셨네요.
거기 가까이 되는데 거기까지는 안 가고 싶어요.
그렇죠? 네, 예, 네, 그래요.
<laughs>
지금 한참 무엇인가 <laughs> 세상을 보고 제일 알 나이가 되셨는데, 미국 오기 전에 뭘 하셨어요?
이제 주로 뭐 한국에서 그 관공서에 관련된 그런 프로젝트를 했고, 그다음에 예, 뭐 서울, 인천, 부산을 이제 시청 선정을 많이 했고,
프로젝트를 많이 하셨고, 아, 음, 중요한 일들을 많이 하셨네. 그래서 정치를 하시는구나. 미국에 오셔서는요?
미국에 와서는 이제 여기서 대학원을 이제 했고, 이제 그다음에 이제 미디어 쪽에 좀 많이 관련했고, 그다음에 이제 광고 회사를 운영을 하다 지금 이제 부동산 일로 이제 전업이 됐습니다.
아, 석사를 여기서 공부하시고, 네, 네. 아, 그쪽으로요.
예.
돈은 부동산이 되죠. 돈 많이 버셨어요?
아, 그런데 이게 코비드 이후에 뭐, 뭐 은행 이자율이라든지 복합적인 경제 사정이, 마켓 사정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은 약간 이게 답보 상태인데, 그래도 뭐, 뭐 그냥 먹고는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게 좀, 음, 음, 시장 때문에, 음, 그래요.
<laughs> 가족은 이제 와이, 부인 와이프하고 두 아들이 있는데 큰애는 결혼을 했고 음.
가, 가족은 어떻게 되세요? 네.
둘째는 이제 저랑 이제 같이 있습니다.
제가 여쭤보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우리 유권자분들이 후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아야 아, 좀 좋을 것 같아서, 어, 좋은 그 가장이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그렇죠. 그게 뭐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냥.
좋은, 좋은 남편, 좋은 아빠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예, 예, 열심히 했어요.
음.
제 보기에는. 예. <clears throat> 뭐, 그 제가 제 와이프하고 아이들한테 물어보죠. 아니, 뭐, 뭐, 아무래도 어떤 뭐, 뭐 불만적인 사항이 없잖아 있겠죠.
예. 왜 유권자들이, 어, 데니스 심 후보를 지지해야 되는가? 간단하게 한 두 개만 말씀해 주시죠.
일단 그분들이 하고 싶은, 원하는 거를 제가 갖고 있어요.
아, 주민들이 원하는 것을.
예. 그 다음에 그, 아, 어떤, 아까도 말씀, 공약 중에 이제 뭐 노인센터 이런 거라든지 이 지역, 우리 리치필드가요, 다운타운이 없어요.
그게 뭡니까? 아하. 네. 네. 어, 그렇습니까?
갈 데가 없어요. 있는 게 없고 없는 게 많습니다.
아하, 중요한 얘기네.
이분들이 그걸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이제 뭐 주기적으로 그분들하고 미팅을 하는데 제가 이제
없는 게 많고 있을 게 없다.
없어요. 네.
네, 의미 있는 얘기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음.
<laughs>
그거를 하기 위해서, 실행을 하기 위해서 어, 결정적으로 시-, 이제 후보,
네. 뭐 그 외에 뭐 정치의 신장이라든가 뭐 또 뭐, 뭐 기본적인 게 되겠죠.
그거는 뭐 기본적인 거죠. 그다음에 이제 우리 아, 정치적인, 제가 이제 그런 어떤 기초가 된다고 하면 차세대에 훌륭한 정치인들이 나와서 우리 그 주류 사회에 정말로 힘을 쓸 수 있는 이런 인재들이 예, 말, 말,
어. 음. 왜 데니스 심 후보를 지지해야 되는지 선출해야 되는지는 우리 이제 선거 전에 한번 더 만나야 될 것 같아요.
그러시죠.
오늘은 없는 게 많고 있, 있는 게 없다 라는 그 의미의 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유권자들이 많이 생각해야 될 부분이네요.
예, 예, 예. 없어요. <laughs> 예. 그거를 제가, 예, 그걸 제가 성공적으로 해서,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선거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음, 뭐 그 개인적으로 제가 어, 후원금을 내고 싶은데 그 법적으로 제한이 있잖아요.
많이 필요하죠.
얼마가 됩니까?
어, 법이 이제 바뀌었어요. 올해 선거법이 바뀌었는데 <clears throat> 개인이나 어떤 그 회사가 맥시멈 한 후보에 일 년에 할 수 있는 돈이 오천이백 불까지입니다.
네. 음. 아, 일 년에.
예, 예.
음, 일 년 후에는 또 이 오천이백 불을 낼 수가 있고요.
그렇죠. 예.
뭐,
이제 근데 각 그 어떤 뭐 안 되죠.
그 이상 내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 전에는 뭐 십 불이어도 일 불이어도 관계없죠.
받아도 안 되고 줄 수도 없고. <clears throat> 그렇죠. 그죠. 뭐, 뭐, 일 불부터 그 사이에 뭐, 그 좀, 어, 예, 그거는 지금 약, 어, 이제 일정과 그 인원과 이런 걸 지금 점검을 하고 있는데 약 구월 십오일 정도 아마 킥오프 겸, 네네.
그렇죠. 네. 뭐 후원의 밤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때 뭐 홍보가 되겠지만은 동포들이 많이 오셔서 십시일반 이게 작은 것이 모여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거대한 바다도 작은 물방울들이 결국은 강물을 흘려서 만들어지듯이 거대한 산도 결국은 작은 나무 하나하나 모여서 산을 이루듯이 결국은 우리가 힘은, 아, 힘은 작은 것에서부터 나의 일불에서부터 또 나의 작은, 어, 올바른 생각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laughs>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생각들이 모여서 우리 이번에는 데니스 심 후보가 리치필드 시장으로 좀 탄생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이- 뭐 앞으로 좀 많이 성원 좀 해주시고, 예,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많은, 많은, 많은 도움 제가 예, 필요하니 도와주십시오.
시간 때문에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좋은 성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예.
네. 뉴저지 리치필드의 한인 동포 데니스 심 후보가 무소속으로 기호 삼 번으로 시장에 출마를 해서 어, 무엇인가 한인 동포들로서는 또 새로운 신선한 기대가 됩니다. 동포들의 어, 성원이 있어야만이 우리들의 기대가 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 시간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